자, 준비해 주시고 가슴 펴고 고! 스톱! 빵! 빵! 하나! 스톱! 빵! 빵! 둘! Up! 빵! 그렇죠. 힘있게 잘. 다섯, 후. 같이 맞춰주세요. 여섯, 후, 후. 그렇죠. 올라와서 일곱, 코어 잡고, 오케이. 여덟. 자, 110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아홉, 하! 자, 마지막 한 번. 자, 팔을 당기는 게 아니라 짜세요. 팔은 그대로 있고. 오케이. 열어주시고. 다시 자세 한번 잡을게요. 척추가 많이 펴진 느낌이 있으시죠? 고! 스톱. 옆구리. 빵! 빵! 천천히 호흡! 쭉! 쭉! 그렇죠. 한다. 셋. 자, 팔 한 번 더 열어주시고 집중. 넷. 어우, 그 사이에 잘 녹해지고 있어요. 다섯. 호. 오케이. 어이, 여섯. 어이, 좋아요. 좋습니다. 일곱. 어이, 하나, 둘. 자, 라인을 살리자. 오케이. 하나, 둘. 다 왔네 벌써. 아홉. 오케이. 하나, 둘, 스톱. 후. 야, 좋습니다. 자, 런지까지 하면 하체가 기분 좋게 마무리 되겠죠? 잡으세요. 자, 봄 느낌, 상쾌한 기분으로 또 이어서 가겠습니다. 호흡 가다듬고 라인 척추 라인 바로 잡으세요. 고! 하나, 둘, 빵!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하나, 둘, up. 깊이 있게 자세요. 여섯, 버텼다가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바꿔주시고 잘하셨습니다. 자, 척추 바로 가슴 펴고 약간 앞으로 기울여 주세요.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율동하듯이 말고 버텼다가 힘있게 여덟, 아홉. 오케이. 아, 우리 코치님들이 아무도 딴 생각을 안 하셨어요. 흔들리지 않는 걸 보니까. 자, 물 한잔 마시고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빵, 하나, 빵. 그렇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좋아요. 하나, 둘, 다섯. 가슴 열고.
여섯, 일곱 개, 일곱. 몸이 더 날씬해지고 건강해진다는 느낌. 아홉, 한 번 더. 스톱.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몸을 단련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약간의 고통 따를 수 있습니다. 조금만 참고 인내해 주세요. 고! 하나, 호흡은 들면서 내쉬면 돼요. 후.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하나, 둘, 다섯. 그렇죠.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더 들고. 하나, 둘, 아홉. 하나, 둘, 셋. 오케이. 잡고 열어주세요. 어깨 라인이 예뻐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팔도 얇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잡고 가겠습니다. 둘, 둘, 둘. 곧 여름 준비합시다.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그렇지. 하나, 둘, 여덟. 하나, 둘, 아홉. 한 번만. 10개. 이렇게 반동 5번 줘서 운동 들어갈게요. 준비. 고. 하나, 둘, 셋, 다섯. 고. 그대로. 그렇죠. 등 전체 라인이 짜가는 느낌. 전체가 올라가. 셋. 여기가 딸려 올라가는 느낌. 넷. 오케이. 쭉. 그렇죠. 잘하네. 다섯. 오케이. 그대로. 땀이 나고 있습니다. <laughs> 여섯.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여덟. 네. 아홉. 네. 한 번만 더. 열. 아. 자, 올여름 빼고 말겠다. <laughs> 자, 갑니다. 자, 이렇게 힘든 줄 몰랐다. 우리 코치님 보고요. <laughs> 자, 잡고. 자, 갑니다. 고! 하나, 그렇죠. 어우, 살이 다 빠졌어요. 셋, 하나, 둘, 일. 그죠? 하나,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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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여기 덜 빠졌네. 한 번 더. 스톱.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이제 가슴 볼륨. 자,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마무리하고 가셔야죠. 그냥 나가시면 어떡합니까? 자, 준비. 그리고 가슴을 늘리는 느낌으로. 자, 볼륨 up! Go! Up! 느낌이 오셔야 돼요. Up! 하나, 둘, 가슴을 up! 하나, 둘, up! 아, 잘하고 있어요. 하나, 둘, up! 다섯, 하나, 둘, 모으면서 여섯. 그렇죠. 하나, 둘, 일. 하나, 둘, 아홉. 형코치 못 쫓아가고 있어요. 열. 스톱. 오케이. 세요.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다섯. 자꾸만 살려주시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톱. 자, 치세요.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아홉. 하는 동안 벌써 많이 얇아졌어요. 아, 하고 가겠습니다. 준비. 틀어주세요. 그대로 고! 쉬시면 됩니다. 하나, 둘. 운동 편식하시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뻗어주세요. 넷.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쭉 뻗. 여덟. 하나, 둘, 아홉. 한 번. 스톱! 자, 물 드시기 바랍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톱. 자, 트위스트 준비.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